떨립니다. 잘 맞고 올게요.
If got fever, take Panadol. And if it's worsen, no fever, no cough, no flu.
음.
Ah.
No.
Okay.
네, 안녕하세요. SingNanDa Mia입니다. 오늘은 제가 두 번째 이 차 화이자 백신 접종을 마치고 집에 왔습니다. 일 차 접종을 하고 제가 이 차 접종할 때도 이제 동영상으로 후기를 남겨드린다고 미리 말씀드렸는데 일 차 접종 후기가 궁금하신 분들은 이제 일 차 접종 영상도 한번 참고해주세요. 이거는 보건복지부에서 발행해주는 증명서라고 해야 되나? 이제 일 차 접종은 일월 십팔일 날 맞았고요. 이 차 접종은 이월 팔일 날 맞았습니다. 이 차 접종 주사가 생각보다 덜 아팠어요. 일 차 접종보다. 여전히 이제 알러지나 면역체계가 안 좋으신 분들은 못 맞고요. 근데 뭐 일 차 접종하고 똑같이 안내해주시고 등록해서 맞았습니다. 이제 미열이 날 수도 있는데 미열이 나면 이제 파나돌을 먹으라고 하더라고요. 이제 오늘 맞았으니까 한 이틀 정도는 큰 이제 활동 같은 거는 좀 자제하고 푹 쉬어주는 게 좋다고 합니다. 근데 제가 일 차 때도 사실 아무런 그런 부작용이 없었거든요. 이제 팔 맞은 데만 조금 우리하니 뻐근하기만 했었고 딱히 뭐 미열이라던가 뭐 그런 건 없었어요. 그 다행이었죠. 이번 이 차 접종 맞은 것도 큰 부작용 없이 잘 넘어갔으면 좋겠습니다. 딱히 뭐 일 차 때 다 한 것 같아서 딱히 할 말이 없는데 Singapore 칠십 대 이제 일반 분들도 접종을 시작했다고 하더라고요. 이제 일반 분들도 접종을 맞을 수 있는 기회가 빠르게 늘어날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오늘은 이만 쉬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 일 일차 아침이 밝았습니다. 사실은 잠을 잘 못 잤어요. 자다 깨다 자다 깨다 하고 조금 열이 나는 것 같고 약간 식은땀 흘리면서 잤거든요. 팔이 아, 너무 아파요 지금. 너무 위에 맞았다. 일 차 때보다 몸이 더 아픈 것 같아요. 팔이 진짜 우리하니 뻐근하고 핸드폰을 쥐거나 팔을 사용하지 않는데도 계속 우리하니 독감 걸리면 온몸이 아프잖아요. 그렇게 막 엄청 아프진 않은데 허리도 좀 아프고 한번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열나네 진짜. 한 번만 더 재볼게요.
에? 진짜 열나나? 식은땀이 나긴 하는데 한 번 더. 믿을 수 없어. 더 올라가지 온도가? <laughs> 미열이 날 수도 있다 하니까 그렇게 큰 걱정은 안 되는데 일단은 오늘 하루는 푹 쉬어야겠어요. 해열제 하나 먹어야 될 것 같아요. 독감 걸린 것 같지. 눈도 아프고 식은땀 엄청나고 열나가지고 관절이 다 아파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SingNanDa Mia입니다. 코로나 이 차 백신 접종 장난 아니었습니다. 거의 뭐 뒤졌다 살아났습니다. 간단히 이제 증상을 말씀드릴게요. 코로나 백신 이 차 접종을 맞고 집에 와서 잤어요. 첫째 날 밤은 괜찮았어요. 그러고 일어나서 제가 일 일차 후기를 찍었어요. 영상을 찍고 근데 계속 땀이 나는 거예요. 잘 때 땀이 나긴 했어요. 왜냐면 열이 나니까. 그래서 열을 재니까 삼십칠 점 칠 도가 나왔어요. 그렇게 해서 영상을 찍고 이제 방에 들어갔는데 그때부터 이제 확 오는 거예요. 몸살 감기 플러스 독감 같이, 예, 엄청 아팠습니다, 진짜. 사람마다 다를 수 있어요. 이거는 제 개인적인 증상이기 때문에 제일 그런 거는 이제 열이 났어요. 열이 나서 한 삼십칠 점 칠 그 이후에 제가 안 됐어요. 너무 아파서 제 정신도 없었고, 그리고 이제 몸이 열이 나니까 땀이 식은땀이 계속 났어요. 이제 잠옷도 계속 갈아입어요. 손발이 너무 차가웠어요. Singapore는 밤에도 에어컨을 틀 정도 덥거든요. 추워봤자 한 이십팔 도? 그런데 전기장판 들고 온 거를 켜고 잤어요. 몇 년 만에. 너무 추워가지고. 제가 기관지가 좀 원래 약한데 목이 약간 붓는 느낌이었어요. 또 뭐 있었지? 어, 입 안이 텁텁해졌어요. 입맛도 없고 거의 하루 반 동안은 거의 안 먹, 너무 목이 타서 얼음 넣고 시원하게 콜라 마시고, 독감 걸려보신 분들 알겠지만 온몸에 관절이 막 뒤틀리거든요, 진짜. 이런 손목이나 특히 저는 허리가 와, 뭐 쥐어 짜는 것처럼 막 뒤틀리는 거 너무 아파가지고 계속 전기장판을 지지고 정신없었어요. 하루 반 동안은 꼬박 진짜 침대에 박혀있었던 것 같아요. 왜냐면 좀 저는 해외 혼자 있으니까 이게 뭐 아파도 딱히 뭐 가족이 있나 좀 그랬어요. 근데 뭐 지금은 괜찮습니다. 이렇게 백신만 맞아도 이렇게 아픈데 실제로 코로나 걸리면 또 얼마나 아프겠어요. 또 후유증도 있고 하니까 항체가 잘 만들어져서 코로나가 안 걸리면 좋겠습니다. 일 차 같이 안 아플 줄 알고 그랬는데 생각보다 너무 아파가지고 좀 놀랬습니다. 이제 마지막으로 온도 한번 재볼게요.
삼십육 점 오 도 정상이네요. 코로나 이 차 접종 생각보다는 조금 아팠지만 그래도 앞으로 항체가 생겨서 안 걸린다 하니까 안심입니다. 예, 좀 있으면은 이제 한국에도 백신 접종 시작할 텐데요. 여러분들도 이제 제 영상을 참고하셔서 여러분들 선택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건강하시고요. 화이자 코로나 백신 접종 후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 안녕. 끝났다. 어, 건강하세요.